포토샵 자바스크립팅 정기철입니다. 오늘 팔 번째, 여덟 번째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아, 어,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이 댓글로 달아주신 글이 있는데, 아, 그걸 너무, 어, 좋습니다. 나중에 곡을 어, 설명드리면서 오늘 할 내용하고 유관되기 때문에 오늘 할 내용 그때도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제가 인터넷, 제가, 저는 디자이너가 아니니까요. 그림을 못 그립니다. 그래서 뭐 플라워 같은 키워드로 피엔지 파일을 하나 찾아서 다운로드를 받았고요. 포토샵에서 이렇게 하나 카피를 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이렇게 그 checkerboard로 나와 있는 이게 투명색이다라는 것, 투명한 공간이다라는 거 처음 알았습니다. 제가 사실 좀 걱정되는 면이 있습니다. 저는 포토샵을 전혀 모릅니다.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유튜브에서 단 한 시간 분량의 영상을 보고 제가 꼭 알고 싶어 하는 내용만, 핵심만 알았기 때문에 아마 제가 자바스크립트를 설명하면서도 사실은 포토샵을 더 잘 알고 있으면 자바스크립트를 더 잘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 점이 좀 딸립니다. 혹시 여러분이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어, 포토샵의 자동화에 관련된, 그러니까 스크립트로 자동화를 하는 것과 관련된 아이디어나 내용이나 포토샵에 관련된 지식을 저한테 좀 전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할 일은 이겁니다. 실제 코드는 몇 줄 되지 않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코드를 다 이해하시고 본인의 코드로 체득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우리가 외국어를 배울 때도 똑같습니다. 만약에 영어를 배운다면 영어 문장을 읽기는 쉽지만 본인이 말하기는 더 많은 연습이 필요하죠. 프로그래밍도 똑같습니다. 외국어를 배우는 것이랑. 아마 제 설명을 들으면 어떤 샘플 코드를 이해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 리딩은 될 건데 자기 나름의 일을 만들기 위해서 writing을 하려면 어렵습니다. 어려운 게 당연하고요. 영어 writing을 공부하듯이 프로그래밍, 코딩도 많은 연습 시간이 사실 필요합니다. 사실 이거는 어, 프로그래밍, 천재적인 프로그래머들이 있죠. 그분들은 일반인이 당연히 못 따라가는 거고요. 근데 일반적인 프로그래머라고 하면 모든 사람이 따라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 복잡한 알고리즘 뭐 이런 걸 공부하는 게 아니니까, 그죠? 저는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포토샵에 관련된 지식을 잘 아시는 분들은 그 지식을 프로그래머가 정보를 기억하는 방식으로만 익숙해지신다면 쉽게 생각이 또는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할 일은 제가 서두가 길었는데요. 이 코드를 에프 파이브 키를 눌러서 실행을 하면 이렇게 우측처럼 보이는 겁니다. 원래는 음, 레이어가 제가 아트 레이어가 있다는 말도 처음 알았는데요. 아트 레이어가 하나였는데 그놈을 카피해서 백팔십 도 회전시킨 겁니다. 그리고 레이어 이름을 테스트라고 이름을 바꾼 겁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죠.
어, 일단 얘를 undo해서 돌아가고요. 보시면 이제 코드를 자세히 볼 텐데, 어, 지난 시간에 document라는 object 객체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어, document라는 객체 설명드렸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떤 객체는 두 가지 값을 가집니다. 첫 번째가 뭐였죠? 제가 이제 음, 포토샵에서 쓰는 용어로 설명을 하면 모든 객체는, 그죠? 모든 객체는 두 가지 값을 가집니다. 그 첫 번째는 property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어떤 어, 특성, 뭐, 뭐, 요소, 값 이런 뜻이죠. 두 번째는 method를 가집니다. Property는 쉽게 말하면 그냥 값이에요. 값. 그 객체와 관련된 어떤 값이죠. 캔버스가 있으면 캔버스의 폭, 캔버스의 높이, 캔버스의 color depth 뭐 이런 게 있겠죠. Method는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파일을 오픈한다, 파일 close, 파일 save, 어, document를 카피한다, layer를 카피한다, 어떤 행동을 말하는 겁니다. 행동이니까 요 놈은 이제 함수의 형태를 가지게 되죠. 요 property 값이라는 객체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변수라는 놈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property는 그 객체가 가지는 변수 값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ocument라는 것도 객체라서 length라는 property를 가진다는 거죠. 이놈은 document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이 document 개수라는 것은 포토샵에서 열려있는 한 탭 탭이죠. 지금은 탭이 하나만 있으니까 지금 document가 한 개 있는 겁니다. 그게 document length라는 거고요. 그래서 document 열려 있으면 당연히 일 이상의 값일 테고 document length가 영이란 말은 오픈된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픈된 게 있어야 되니까 if문, 지난 시간에 배웠던 조건문으로 document가 열려 있는 게 있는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만약 열려 있는 게 없으면, 즉 else이면 alert하고 그냥 끝나버리는 거죠. 어, 그리고 지난 시간에 active document 배웠습니다. Active document. Active document라는 것도 객체입니다. 그죠? 객체. Active document는 지금 열려있는 활성화된 document라는 거예요. 그 놈을 변수 doc이라는 이름의 변수로 가져옵니다. 뭐, 요 놈은 지, 제가 이제 이름을 지은 거죠. 여러분이 여러분 나름대로 이름을 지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하는 doc, 요 doc이 객체를 받아왔으니까 doc점이란 말은 그 document 중에 active layer, 요 L은 대문자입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죠? 변수 이름이 여러 단어가 있을 때는 그 단어의 첫 글자는 다 대문자로 표현하게 됩니다. 요 active layer라는 것도 다 객체예요. 지난번에 DOM 설명드렸습니다.
Document Object Model인데 이 document에 있는 모든 것들을 object로 표현하면서 계층적으로 표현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active document, 여기 doc이 active document를 받아온 거니까 active document 중에 active layer를 duplicate 하란 말이에요. 요 놈이 active layer의 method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래서 함수니까 괄호가 있죠. 실제 이 안에 들어가는 값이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값을 사용하지 않은 겁니다. 지금 이런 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제가 계속 그 어도비사의 공식 사이트의 document reference 어, 페이지를 많이 보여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active layer에 대해서 궁금하죠. 그러면 우리 어도비사의 공식 사이트 들어가셔서 어, 아까 말씀드린 음, 어디 있죠? 예, 요 active layer가 지금 현재 우리 포토샵에서 art layer거든요. 그죠? Art layer니까 art layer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이놈은 지금 목차예요. 그리고 보시면 art layer라는 객체는 properties와 method들로 있다는 거죠. 그 중에 method들 중에 쭉 내려가시면 duplicate이라는 method가 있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우리 예, 이희진님이네요. 제가 영어로 적힌 이름이라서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제 글을 보고 본인이 이해하신 걸 쭉 썼습니다. 제가 놀랐습니다. 아마 희진님은 아, 공식 reference를 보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포토샵에서 필터 들어가서 blur 들어가서 Gaussian blur 들어가서 radius 값을 바꾸는 이 행위 자체가 어떤 액션이죠. 그럼 예를 들면 layer dot apply Gaussian blur 이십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의견을 주셨어요. 아마 reference를 보신 것 같은데 거의 정확합니다. 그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어, 아까 음, 여기로 와야 되죠. 아까 art layer 중에 apply라는 게 있었죠. apply라는 것 중에 Gaussian blur라는 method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 단어를 클릭하시면 설명이 이렇게 나옵니다. apply Gaussian blur는 안에 괄호가 있죠. 여기 method입니다. 괄호 안에는 radius를 집어넣어 주면 된다. 그 값은 영에서 이백오십까지의 실수값이다 라는 겁니다. 정확합니다. 그죠? 음, 이렇게 하나하나씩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체적인 차례를 한번 보시면 음, 컨트롤 F 하셔서 어, art layer를 한번 검색을 해보죠. 이렇게 왔죠. 그러면 쭉 제목을 한번 보세요. Property로 있는 여러 값들이 여러분이 포토샵에서 쓰는 어떤 개념들하고 맞는지, 그리고 method 중에 있는 여러 method들이 여러분이 어떤 메뉴를 클릭해서 들어가는 method인지 제목을 쭉 한번 봐두시면 됩니다. 우리는 그 중에 오늘은 duplicate이라는 걸 할 겁니다. duplicate이라는 method는 이 파라미터를 두 개 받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음, 파라미터의 표시 중에 음, 이건 일반적인 뭐 프로그래머들이 쓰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대괄호로 더 있는 뭐, 되어 있는 되어 있는 파라미터는, 파라미터는 optional 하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링크라는 method는 width라는 파라미터를 가지죠. 이놈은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duplicate이라는 method를 호출하기 위해서는 요 relative object와 insertion location이라는 두 개의 파라미터가 있을 수 있는데 둘 다 bracket으로 표현되고 있으니까 optional, 필요 없으면 안 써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duplicate 괄호 열고 닫고 해도 된다는 거죠. 그러면 해당하는 object를 duplicate을 만들어서 스크린에 만들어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duplicate이라는 method를 쓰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코드 다시 돌아오시면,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active document의 active layer를 duplicate 이렇게 호출하면 이게 layer, 새로운 하나의 layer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놈을 layer라는 변수에 담아두겠다는 거죠. 그리고 해당하는 layer 아까 rotate, rotate라는 함수도 있습니다. 어, 또 rotate를 쭉 한번 내려가 보죠. rotate라는 함수가 있죠. 똑같이 앵글이 와야 됩니다. 파라미터, 앵글이라는 파라미터는 필수죠. 대괄호 표시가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앵커가 와도 된다는 애예요. 그죠? 음. 근데 앵글은 숫자라 와야 되고요. 뒤에 앵커는 anchor position에 관련된 값이 와야 된다는 겁니다. anchor position이라는 건 저 몰랐습니다. 저 포토샵 찾아보니까 어떤 놈을 회전할 때는 중심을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회전할 때랑 다른 곳을 기준으로 회전할 때는 회전의 특성이 달라지죠. 그 회전의 중심점을 anchor position이라고 하고요. 그 anchor position은 이렇게 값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단어 뜻을 보면 bottom center, bottom left. 우리는 지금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rotate를 하고 싶어서 어떻게 하죠? 백팔십 도 회전하는데 anchor position이라는 지난번에 설명드렸습니다. 어, 포토샵에서 제공해주는 여러 객체들 중에 객체 이름이 대문자로 시작하면 상수 객체라고 설명을 드렸죠. 상수 객체입니다. 그리고 상수 객체 중에 점에서 뒤에 있는 실제 상수 값은 다 대문자입니다. middle 중에 센터. 그러니까 해당 그림의 가운데를 기준으로 회전하는 거죠. 그래서 백팔십 도를 회전시킵니다. 그러면 layer가 회전되겠죠. 이게 회전이 끝난 겁니다. 이 문장에 의해서. 그리고 그 layer의 name을 테스트라고 바꿔왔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아까 active layer의 property 중에 하나 있겠죠. active layer의 property로 name이라는 property가 있습니다. 쭉 올라가면요. 아주 많군요.
Property 중에 여기 name이라는 property 있죠? 문자열이고요. 문자열을 이 이름을 읽을 수도 있고 쓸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일, 이름을 받아올 수도 있고 이름을 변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변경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변경을 한 겁니다. layer dot name의 test. 여러분이 확인하기 좋게 제가 이 코드를 조금 alert를 띄워볼게요. 띄워볼게요. 예를 들면 여기서 alert 일을 출력하고요. 그 다음에 이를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세미콜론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포토샵은 가서 어, 예, 원상복귀 시켜 놓고요. 이 상태에서 이놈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어, alert 일이 왔죠? 그리고 지금 layer는 layer 원 copy라고 디폴트 이름이 정해졌죠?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면 layer 이름이 테스트로 바뀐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쉽죠? 어, 여기까지 쉬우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물론 익숙하지 않아서 어색할 수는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강의 끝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런 걸 한번 해볼 겁니다. 음, 뭘 할 거냐면 포토샵에서 그림을 하나 그려놓고요. 그 그림을 쪼로록 백팔십 도로 쪼로로로 카피를 rotate를 해서 동그란 꽃 무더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러려면 반복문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반복문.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자바스크립트 반복문을 배우고 반복문을 통해서 포토샵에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